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엄프로입니다. 자, 오늘 우리기술 제가 장전에 미리 좀 안내를 해드린 대로 역시나 한 차례 추가 급락이 발생이 됐습니다. 게다가 이 하락의 폭 또한 굉장히 십사 퍼센트에 육박하는 엄청난 하락 추세를 가져갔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이 하락이 미리 나올 걸 알고 있었더라고 할지언정 얼마나 지금 상황 불안하고 추가적인 하락에 대한 걱정 크십니까? 자, 하지만 오늘 있었던 전체적인 수급 동향과 매매 동향을 정확히 좀 살펴보면 이제 어느 정도 바닥이 나온 걸로 보여지고요. 자, 내일부터 다시 한번 급등의 흐름이 자, 반드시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주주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 하루 정말 이 투매에 동참하고 싶은 마음이 크셨을 것 같은데 제가 안내를 해드린 대로 잘 참으셨고요. 우리는 오히려 내일부터 반등의 흐름이 나오는 걸 정확히 완벽하게 대응을 해서 추가적인 기회로 한번 잡아가 보도록 할 테니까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제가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 시간의 거래죠. 어, 장중 십사 퍼센트까지 밀어냈지만 시간의 거래로 약 사 퍼센트대 반등 만들어내면서 자, 최종 마감을 했습니다. 자, 어제와는 조금 다른 움직임의 양상이 만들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결과적으로 내일은 갭상승을 하는 흐름으로 만들어지게 될 거고, 오늘 이 나온 하락이 정말 과대한 낙폭, 과대 낙폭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게다가 현 시간 기준, 최종 장 마감을 한 기준으로 봤을 때 아직까지 종목별 증권사 순위에 외국계 주요 기관의 매도세에 대한 내용이 포착이 되고 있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오늘 밤 열 시에 다시 한번 최종 집계가 끝나는 시점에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 정확히 내용 전달을 해드릴 테니까 소통방에 참여하고 계신 분들은 그 부분 확인 꼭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대신에 이 종목별 투자자를 좀 확인을 해보면, 자, 외국계 수급이 좀 들어왔습니다. 외인들 최근에 주가 하락 조정 구간에 외인들의 매도세에 의한 하락이 발생이 됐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결과적으로 오늘의 이 매수세의 흐름이 어, 결정적으로 바닥 시그널을 만들어내는 매수세일 수도 있습니다. 아직 백 퍼센트 확정할 수는 없지만 매수인의 매수세가 이제 매수세로 전환됐다라는 점이 굉장히 긍정적인 표현이고, 어, 일단 제가 말씀드린 대로 밤 열 시에 외국계 주요 기관이 어디가 매수를 했는지 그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기술 같은 경우에 최근에 이 제이피 모간의 어, 매도세를 주, 주도하면서 이날 여러분들 제이피 모간이 삼백구십만 주 팔지, 팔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매수가 제이피 모간인지 아닌지 그 확인 여부가 가장 중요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밤 열 시 이후에 안내를 따로 해드리겠다라고 하는 거고, 자, 그리고 일단 기관의 매수, 매수세도 어, 나쁜 흐름이 아닙니다. 거기에 더해서 최근에 이 기타 법인, 이 기타 법인 쪽에서 하락 구간 발생 동안에 계속해서 물량을 매수를 하고 있죠. 보통 기타 법인 같은 경우에는 회사의 내부적인 내용이나 아니면 이 회사에 긍정적으로 나올 수 있는 재료가 어, 노출이 되기 이전에 이런 기타 법인 쪽에서 매수세들이 강, 간혹가다 이렇게 매수세가 강하게 잡히면 그러한 호재들이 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왕왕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기타 법인의 매수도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주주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 하락 버티시느라 정말 힘드셨을 것 같은데, 자, 이제는 반격의 기회가 왔다. 우리는 이 상황들을 정확하게 기회로 활용을 해가지고 자, 추가적인 상승 구간에 대한 어, 수익 구간을 또 한번 챙겨 가야겠죠. 자, 하지만 아직까지 정확한 외인의 매수가 어, 완벽히 돌아왔다. 외인들이 목적으로 하는 이 바닥 구간이 확실하게 표현이 됐다라고 안심하기는 조금 일러요. 그래서 이 반등의 흐름이 나왔을 때 정말 다시 한번 바닥을 설정을 하고 다시 한번 재차 상승 구간을, 이전 고점을 상회하는 재차 상승 구간을 만들어 갈 것인지, 아니면 하락 구간에 따른 기술적 반등 정도의 상승만 보여줬다가 재차 하락 구간을 가져갈지는 우리가 또 이 흐름과 상황을 면밀히 체크를 해야지만 추가적으로 그러한 방향성에 대한 것들을 미리 예측하고 잡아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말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또 다시 한번 내일부터 정말 중요한 수급 동향 체크가 필요한 시점이고, 이런 흐름들을 봤을 땐 제이피 모간 쪽에서 다시 한번 매수세의 움직임을 가져갈 것으로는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백 퍼센트 확정할 수는 없고 아직까지 우리 눈으로 직접 확인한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감정적으로 대응해선 안 된다. 그리고 확실한 흐름을 눈으로 보고 들어가도 전혀 늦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우리가 항상 무언가 대응을 하고 그에 따른 저점을 공략하거나 고점을 공략할 때 항상 말씀드리지만 감정적인 매매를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생각하고 예측하는 부분들이 정말 내 눈으로 확인되나 안 되나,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런 것들이 쌓여 나가야지만이 우리 여러분들이 이후에도 어떠한 종목을 매매를 하시더라도 완벽한 저점과 고점을 잡아가는 그런 흐름을 우리 여러분들 스스로가 잡아가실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 백 원, 이백 원 싸게 사고 백 원, 이백 원 비싸게 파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항상 말씀드리죠. 감정적인 대응하지 말고 어느 정도 그런 상황으로 만족하지 말고 최종적으로 내가 눈으로 확인이 될 때까지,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고 그때 우리가 공략을 해도 늦지 않는다. 그래서 내일도 오늘과 마찬가지로 오전장 라이브 방송 좀 진행하면서 우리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내일의 상승 추세의 흐름이 시작이 됐을 때 외인 쪽 자금의 움직임이 어떻게 들어오는지, 만약에 오늘처럼, 오늘처럼 이 외인 쪽 자금의 이런 매매 동향이 포착이 되지 않으면 정확한 방향성에 대한 흐름을 체크하기는 좀 어렵겠지만, 일단 오늘 전체적인 집계가 끝나는 밤 열 시 이후에 대략적인 부분들이 어느 정도는 포착이 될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안내 내용 꼭 한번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도움이 되실 것 같고, 어, 무언가 선택하는 데 있어서 미리 준비를 하는데 큰 도움이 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 소통방에 참여하신 구독자 여러분들은 오늘 밤 열 시에 안내드리는 내용, 그리고 내일 아침에 라이브 방송 안내해드리는 링크, 그리고 또 내일 오전 방송에서 수급 동향 잡아드리는 모든 내용들 소통방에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 소통방에 집중만 하고 계시면 우리 여러분들이 신경 쓰기 어렵더라도 우리 여러분들이 개개인이 직접 그런 것들을 흐름을 확인하고 체크하기가 쉽지 않죠. 회사 출근해서 그런 걸 할 수도 없고 시간적인 여유가 없기 때문에 제가 대신해서 다 알려드리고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정말 큰 실질적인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어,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참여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기존의 방법과는 조금 다른 방법으로 참여 신청을 해주셔야 되고요. 자, 기존에 참여하고 계셨던 구독자님들도 물론 내용 전달이 다 되긴 했습니다만 아직까지 내용 전달 못 받으신 분들, 아마 기존에 운영하던 소통방은 다 폐쇄가 됐을 겁니다. 모종의 이유로 제가 기존에 운영하던 소통방은 전부 다 폐쇄 조치를 했어요. 그 이유를 뭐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어, 좀 악성 회원, 악성 회원이라고 할까요? 어, 참여하셔가지고 제가 안내해드리는 이런 타점에 대한 부분, 전체적으로 우리 여러분들 매매에 대해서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는 부분을 전부 다 퍼다 나르면서 자기가 꼭 체크를 한 것인 양, 그죠? 자기가 소통방 이런 것들을 따로 운영을 하면서 리딩방을 운영을 하면서 자, 돈을 받고 운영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게 포착이 됐습니다. 그게 저한테 걸렸어요. 저는 우리 여러분들께 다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데 이 사람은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을 갖다가 퍼다 나르면서 돈을 받고 운영을 했다라는 거예요. 이거 말이 됩니까? 제가 이제 법적 조치도 좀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기존에 운영하던 소통방은 전부 폐쇄 조치를 했고, 제가 어제부터 새로운 이런 소통방을 다시 개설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우리 기술 장 마감한 이후에 정확히 우리 기술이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정확히 좀 설명을 해드렸고, 내일 추가로 오늘 밤 열 시 그리고 내일 오전장에도 확실하게 내용 전달을 빠르빠르 빨리빨리 좀 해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이 이 상황에 대한 것들을 좀 빠르게 인지할 수 있도록 이렇게 안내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새롭게 좀 참여 신청을 해주시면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자, 근데 참여하시는 방법이 예전에는 그냥 간단하게 제 개인 번호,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그냥 간단하게 참여 신청을 해주셨으면 됐는데, 이제는 조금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악성 회원이나 실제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도 많이 참여를 해서 어, 말 그대로 좀 나쁜 행동들을 해요. 그래서 어, 한 단계 조금 인증 단계를 거쳐야 되기 때문에, 자, 보시면 제가 그 대신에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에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를 바로 이 해당 영상에 걸어놨습니다. 아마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에도 이 링크가 그대로 달릴 거니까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이 하단부 더보기 눌란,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있어요. 링크를 클릭을 해보시면 바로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참여하실 수 있는 요 조인 채널이 보이시죠? 이 창이 뜰 거예요. 그럼 조인 채널까지 눌러주시면, 눌러주시고 그 이후에 구독자 인증을 해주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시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실제 구독자인지 아닌지 제가 알게 뭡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아, 나는 지금 시점에 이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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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술 영상을 본 실제 구독자라는 그런 인증이 필요하다라는 거고, 자, 그런 인증은 어떻게 하시냐? 자, 이렇게 참여 신청까지 해주신 이후에 상단의 번호로 자, 우리 우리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우리 참여. 우리 기술 주주님인 거 확인할 수 있게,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실제 구독자님인 거 확인할 수 있게 우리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저한테 어떻게 뜨느냐, 이렇게 입장 요청이 뜹니다. 입장 요청이 뜨죠. 자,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입장 요청을 해줬는데 저한테 따로 입장 문자를 안 주셨어요. 그래서 실제 구독자인지 아닌지 제가 분간을 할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추가를 해주고 싶어도 추가를 못 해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 요 문자로 어, 확인, 구독자 확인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최종적으로 채널에 추가해드리고, 그 이후부터는 제가 이 영상에서 완벽하게 안내해드리는 모든 것들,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리는 모든 것들을 전부 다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게 되는 거니까 꼭 제 순서에 맞게 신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나 이거 너무 복잡해요, 텔레그램도 어떻게 하는지 모르고 이거 너무 복잡한 것 같아요 하신 분들은 그냥 종전처럼, 종전에 하시, 종전처럼 하시던 대로 상선, 상단의 번호로 자, 그냥 우리 참여라고 문자만이라도 좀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링크를 답장으로 일일이 전부 다 다시 보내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참여하시는 방법까지 상세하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러신 분들은 어, 링크 이렇게 문자만 그냥 간단하게 보내주셔도 링크 보내드리니까 따로 참여 신청 어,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상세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그렇게 해서 입장을 하시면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조금만 더 우리 여러분들과 이 상황에 대한 흐름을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분명히 소통방에 참여하신 분들께는 이 오천 원 구간 매도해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고, 그 이후에 이 흐름 자체를 제가 어, 단 하루도 틀리지 않고 마치지 않았습니까? 아마 우리 여러분들 더 잘 아실 거예요. 하지만 소통방을 폐쇄하고 지금 남아있는 게 이전에 안내해드렸던 영상, 증거 영상밖에 남아있지는 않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영상을 좀 참고를 해보시면 우리 여러분들이 이 이후의 흐름을 어떻게 잡아갈 것인가에 대한 그 힌트를 얻어가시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요 영상을 좀 잠깐만 참고를 해보도록 할 테니까요. 우리 여러분들 요 영상, 해당 영상 확인하셨던 분들도 참고용 정도로 복습용으로라도 확인을 잘 하셔야지만이 우리 여러분들 이 이후에 완벽한 대응을 통한 추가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게 되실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 해당 영상 일단 칠월 일일 날 안내해드렸던 영상이고요. 자, 우리 기술의 최초 조정이 나왔던 날이었습니다. 원전주의 급락이 발생됐다. 지금 당장 매도를 해야 하는 것인가? 감정매매 금지해라. 우리 주주님들 최대한 빨리 영상 시청하세요라고 안내해드렸던 영상 잠깐만 좀 참고하도록 할게요. 하지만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지금 우리 기술은 자, 경고 종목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 경고 종목 해제 기준일이 자 칠월 삼일 목요일이에요. 그래서 이 목요일까지는 사실상 이 기준 주가인 오천 원 이상은 주가를 조금 올리긴 어려운 상황입니다. 제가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빠르게 조금 내용 전달을 해드릴 거고, 자 그렇다면 단기적으로 오천 원 이상 주가를 올리기 어려운 시점이라고 한다면 어떻게 보면 지금 구간 우리가 좀 일부 물량 매도하기 굉장히 좋은 적기 그런 자리라고 조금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말 우리 주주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은 섣부른 판단하지 마시고 상황과 흐름 조금 더 지켜본 이후에 적절한 타점, 정확한 타점에 매도를 가져가 보는 걸 자 추천을 드린다라는 거예요. 자, 이 정도 언급했던 것 정도까지만 제가 좀 확인을 하고요. 결과적으로 요 당시에 이제 소통방에 참여하셨던 분들은 제가 이제 오천 원 이상 구간 반드시 매도해서 현금 확보를 해야 된다라고 안내를 드렸고 완벽하게 오천 원 구간 현금 확보가 됐다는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하락의 폭이 크던 말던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왜? 현금 확보가 끝났기 때문에 아래 구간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 타점이 오면 더 좋죠. 그래서 실제로 제가 이런 말씀 드리긴 뭐하지만 저희 소통방에 참여하셨던 우리 구독자님들은 더 빠졌으면 좋겠어요 라고 저한테 얘기까지 하신 분들 계신데, 자 문제가 되는 건 이 고점의 현금 확보를 못 하신 분들, 이런 분들이 문제예요. 그죠? 이런 분들, 이런 분들 또 오늘 하락 구간에 어설프게 또 매수 버튼 누르신 분들 분명히 계셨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하지만 제가 어제 오늘 새벽 영상 우리 여러분들께 절대적으로 오늘 어설픈 자리에 매수하면 안 된다, 오늘 추가적인 하락 발생될 수밖에 없다 라고 오늘 오전에 안내드렸던 영상, 자 시간에 삼 퍼센트 추가 하락 나왔다. 어저께 기준으로 오늘 갭하락 확정이고 제이피모건의 검은 계획이 분명히 있었다. 안내해드렸던 오전 영상, 이것도 좀 잠깐만 참고를 해보도록 할 테니까 우리 여러분들은 제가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는, 자 여러분들 저 이만큼 대단한 사람입니다. 이만큼 주가 완벽하게 맞췄습니다. 이걸 자랑하려고 보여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여러분들이 이 흐름을 어떻게 체크해야 하는지, 그 이후에 어떻게 제, 제가 안내해드리는 걸 따라오게 돼야 하는지 그걸 이해시켜드리기 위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추가적으로 어, 장중 이 가격까지 이 하락을 했다라고 한다면 공매도가 하루 더 금지가 됐겠죠. 그런데 지금 이 주요 세력들이 자 공매도 하루 더 연장 금지를 시키지 않으려는 목적이 너무나 분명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일장 개장한 이후에 어떤 흐름, 어떤 변동성을 가져가겠습니까? 지난 금요일 발생했던 공매도 대량 거래가 내일 한 차례 더 발생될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자, 그렇게 된다라고 한다면 한 번 더 주가 하락세가 발생될 확률이 자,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들은 현재 상황 속에서 제가 이 영상을, 이 내용을 말씀을 드리고 안내를 해드리는 이유는 절대 어설픈 구간에 매수 버튼 누르지 마시라는 목적으로 자, 안내를 해드리는 겁니다. 절대 매수 버튼 누르시면 안 되고요. 정확한 바닥 구간이 나오는 그런 시그널이 포착이 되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바닥 구간에 대한 것들은 완벽하게 안내를 해드릴 수 있고 안내를 해드릴 거니까 우리 여러분들 제발 어설프게 이십일선에 주가 걸쳤다, 오십일선에 지지를 받는다라고 생각을 해서 어설픈 구간에 매수 버튼 절대 누르시면 안 됩니다. 자, 요 정도 언급했던 것 정도까지만 우리가 좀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확히 이 우리 기술의 주가를 컨트롤하고 있는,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의 움직임과 상황들을 면밀히 파악을 하면 단기적으로 만들어지는 상승과 조정에 대한 흐름을 우리 여러분들도 저뿐만 아니라 우리 여러분들 스스로가 잡아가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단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지금 이 시점에 우리 여러분들이 개개인이 모두가 이런 흐름들을 정확하고 명확하게 저처럼 잡아낼 수가 있느냐, 사실상 물리적으로 어렵단 말이에요. 왜? 우리 여러분들 시간적인 여유가 없어요. 근본적으로. 이거 흐름 체크하려면 하루 종일 봐야 됩니다. 우리 여러분들 하루 종일 볼 수 있어요? 없죠. 그걸 제가 대신 해드리는 거예요. 제가 이게 가능한 제가 우리 여러분들 대신해서 제가 다 확인하고 체크하고 완벽하게 그에 대한 그 이후의 방향성에 대한 것들 완벽하게 예측을 해서 우리 여러분들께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 상황에 대한 것들 완벽하게 안내해드리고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은 말, 말 그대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상단에 제 번호, 제 개인 번호로 참여 신청만 해주시면 된다는, 저한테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한테 문자로 참여 신청만 해주시면 이제 우리 여러분들이 할 일은 끝나는 거야. 그 이후에는 누가 해요? 제가 해요. 제가 다 확인하고 체크하고 이 주가 변동성에 대한 것들 완벽하게 예측하고 그 예측대로 주가가 움직이는지 안 움직이는지 눈으로 파악한 다음에 이제 우리 여러분들께 아주 안전한 자리, 가장 베스트의 자리를 안내해드리고 도와드립니다. 아시겠죠? 정말 실질적인 도움이 되실 겁니다. 실질적인 큰 도움이 되실 수밖에 없겠죠. 어, 우리 여러분들 감정 매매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흐름과 상황을 내 눈으로 보고 하는 매매와 감정적으로 대응하는 매매는 결과적으로 우리 여러분들의 최종적인 그런 수익 계좌에 엄청난 차이를 만들게 될 거고, 감정 매매 어쩌다 한번 저점 잡을 수 있습니다. 어쩌다 한번 고점 잡을 수 있어요. 하지만 평생 그런 운이 따라줄까요? 안 따라준다. 항상 눈으로 확인하는 매매를 경험하셔야 되고, 그런 것들이 우리 여러분들의 몸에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 결과적으로 우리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습득이 될 거고, 그 이후부터는 굳이 저의 도움이 없어도 우리 여러분들이 그 어떤 종목을 매매를 하시더라도 이런 흐름들을 정확하게 잡아가시면서 고점과 저점을 공략해 나가시면서 계속해서 주식 투자를 할 수 있다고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밖에 없겠죠. 우리 여러분들이 경제적 자유를 얻으시는 그날까지 끝까지 책임지고 동행해드리겠다라고 약속을 드렸으니까 편안하게 부담 없이 연락을 주셔서 실질적인 도움 받아갈 수 있는 기회 꼭 한번 잡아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항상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우리 찐팬분들, 우리 찐 구독자님들께만 지금부터 깜짝 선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지금 전 세계적으로 가장 크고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산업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원전 산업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 원전 산업이 성장할 수밖에 없는 그 계기를 살펴보면 이 에이아이 산업에 있다라는 거예요. 이 에이아이 산업이 지속적으로 성장하기 위해선 그만큼 데이터 센터가 지속적으로 증설할 수밖에 없다라는 소리고요. 이 늘어나는 데이터 센터에 이십사 시간 전력을 유지 공급하기 위한 유일한 대체 수단이 바로 이 원전, 특히나 이 에스엠알로 꼽혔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에스엠알 관련주들의 연일 신고가를 갱신하는 엄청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거죠. 대표적으로는 미국의 뉴스케일 파워가 있겠고요. 우리나라 국내로는 두산 에너빌리티가 최근에 그러한 모습들을 가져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여기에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거죠. 자, 에이아이 산업이 성장하기 위해선 필수적으로 원전 산업이 성장할 수밖에 없듯이 이 원전 산업이 성장하는 데 있어서 필수적으로 동반 성장할 수밖에 없는 산업이 과연 없겠는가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신규 원전, 이 에스엠알이 증설된다라고 했을 때 이 원전을 가동시키기 위한 이 필수 원자재에 대한 사용량도 어떻게 될까요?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어느 정도 벌써부터 눈치를 좀 채셨을 것 같은데요. 자, 이 원전을 가동시키기 위한 필수 원자재 뭐겠습니까? 바로 핵원료인 우라늄이 그 해답에 있다라는 거죠. 자, 제가 그래서 최근에 이 우라늄 관련 내용들을 많이 공부하고 찾아봤습니다. 역시나 제가 생각을 했던 대로 미국에서는 벌써 이 우라늄 관련주들의 상승이 이제 막 시작이 됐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영상 초반에 우리 찐팬분들, 우리 찐 구독자님들께만 특별한 선물 하나 드린다라고 했습니다. 정말 힘들게 찾아왔습니다. 국내 유일한 우라늄 관련 대장주 제가 정말 힘들게 찾아왔고요. 이 해당 종목 제가 차트의 움직임 좀 살펴보니까 한동안 이 박스권에 갇혀있던 주가가 최근에 이전 매물대를 잡아먹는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지금 박스권 상단을 이탈한 상황입니다. 지금 단기 고점 만들어내고 조정이 시작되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 말은 즉슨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는 최적의 타점이 이제 곧 나온다라는 소리입니다. 제가 이 해당 종목 우리 구독자님들, 우리 찐팬분들, 우리 찐 구독자님들께만 모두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예정이에요. 단 우리 구독자님들 인증 간단하게 하신 분들께만 이 해당 종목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인증 어떻게 하시냐? 지금 제, 제 개인 번호를 잠깐만 좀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공일공 사일이삼 팔오칠오 번호로 우리 구독자님인 것만 좀 확인할 수 있도록 간단하게 제가 선물을 드린다라고 했죠. 기회를 드린다라고 했습니다. 자, 기회.
아주 간단합니다. 기회라고 지금 바로 문자 주시면 문자 주시는 모든 분들 저희 구독자 인증하셨다라고 생각을 하고 모두 다 이 해당 종목명과 이 종목의 매수가 그리고 종목의 투자 가이드라인과 매매 전략이 담긴 매매 전략 자료를 우리 여러분들께 모두 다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종목명, 매수가, 단계별 목표가, 최종 목표가까지 정리 요약이 된 매매 전략 자료입니다. 이거 받아가셔서 꼭 이 해당 종목 투자해보시고 정말 상승이 이제 막 시작된 그 시작점에 있다라는 소리예요. 예상 수익률 최소 오백에서 이천 퍼센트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그런 산업이고 유일한 국내 우라늄 대장주입니다. 아시겠죠? 선물이겠어요? 아니겠어요? 선물이겠죠. 만약에 투자가 망설여진다라고 하시더라도 어차피 무료로 모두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일단 종목명만 받아가신 이후에 이후에 주가 흐름 한번 지켜보시면서 우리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아, 정말 매수를 하기 최고의 적기의 기간이 왔구나 라고 판단이 서고 생각이 드신다면 이 해당 종목 그때 사셔도 늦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일단 종목명부터 받아가셔서 해당 종목의 움직임 먼저 살펴보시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큰 수익을 언젠가도 매일매일 챙겨가는 그날까지 제가 우리 여러분들과 끝까지 동행해 드리겠다라고 약속을 드렸기 때문에 또 이렇게 한번 안내를 해드리는 거니까 많은 분들 해당 종목 꼭 받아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